주말농장 초보를 위한 텃밭 가꾸기 완벽 가이드. 도시농부의 A부터 Z까지 꿀팁 대방출. 랜딩북스와 함께하는 쉽고 알찬 텃밭 생활을 경험하세요. 5위입니다. 도시농부의 텃밭 가이드로 주말농장의 꿈을 이루세요. 초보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비법이 가득합니다. 지금 10% 할인된 가격으로 텃밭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싱그러운 식물, 길벗과 함께 건강하게 키워봐요. 식물 인테리어 도서 식물이 아프면 찾아오세요. 길벗을 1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식물과 행복한 일상을 만들어보세요. 3위입니다. 베란다를 싱그러운 텃밭으로. 오늘부터 베란다 농부책으로 집에서도 쉽게 채소를 길러보세요. 맛있는 요리 레시피까지 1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싱그러운 이끼를 집에서 만나보세요. 알고 보면 잘 보이는 이끼 이야기. 플로라가 10% 할인된 14,400원에 여러분을 기다립니다. 인테리어 효과는 물론 마음까지 평온해지는 경험을 선물합니다. 1위입니다. 싱그러운 정원을 집으로. 초록의 집에서 날마다 새로운 행복을 만나보세요. 10% 할인된 가격으로 19,800원의 아름다운 조경과 인테리어 아이디어를